고3 힘내자!
자, 봅시다. 36번은 학습에 관련된 내용이라 또 내가 많은 걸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아주 기분 좋게 읽었던 지문입니다. 근데 첫 문장부터 굉장히 아주 빡셉니다, 여러분. 왜냐? 내가 항상 얘기하죠. if절에서 만약에 과거 시제가 나오면 이때는 주절의 주어 다음에 조동사의 과거형이 나왔는지 내지는 조동사가 나왔는지 보라고 했는데 그거 딱 맞아 떨어지면서 심지어 여기에서는 주어가 단수인데 단수 주어인데도 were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이거는 뭐야? 바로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는 가정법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 첫 문장이 좀 어려워요. 이런 거는 꼭 기억해 두시고 가셔야겠죠. 그죠? 그래서 만약에 학습이 simply a matter of accumulating list of facts, 어떤 사실의 목록을 그냥 축적하는 것, 그냥 계속 쌓아 올리는 것의 문제라면, 단순히 학습이라는 게 내가 아는 것을 그냥 척척 쌓아나가는 것이기만 한다면, 그렇다면 then it shouldn't make any difference. 그것은 아무런 차이가 없을 것이다. 응? 무엇과는 아무런 차이가 없을 것이다. 라고 해서 지금 여기까지가 가정법입니다. 그리고 여기 if가 또 조건절이 나와요. If we are presented with information. 자, are presented는 우리가 받는 거죠. 자, 그래서 given하고 똑같아요. presented. 자, 이거 수동태입니다. 우리가 받는다면 뭘 받아? With information. 어떤 정보? That is. 자, 지금 주격관계대명사절이죠. That is just a little bit. 약간만 beyond, 넘는 what we already know or totally new information. 자, 여기서 what은 the thing that이에요. 뒤에까지 좀 많이 이어졌어요. 근데 잠깐 보시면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을 약간 beyond, 넘어서는 그런 정보를 우리가 받거나 혹은 new, totally new information, 완전히 새로운 정보가 제공되더라도, 그렇더라도 아무런 차이가 없을 것이다. 그냥 우리가 어떤 사실을 그냥 사실의 목록을 착착착착 쌓아나가는 것이라면 우리의 학습이. 그냥 쌓기만 하면 되잖아. 공부가 그렇게 간단한 문제면 얼마나 좋겠어? 여러분, 이 문장 이해되시는 거죠? 자, 일단 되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여기에서 if는 조건절도 될 수 있겠지만 사실은 even if에 더 가깝습니다.
요 if는 even if. 알았지? 그래서 비록 뭐뭐일지라도, 뭐뭐일지라도, 뭐뭐 하더라도 이런 의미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알고 있는 것을 약간 넘어서는 정도의 정보라던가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정보라던가 그것을 우리가 제공받을지라도 거기에는 그 정보들 사이에는 아무런 차이점이 없다는 거예요. 약간 우리가 아는 것을 넘어서는 정보 아니면 완전 새로운 정보, 이것들 사이에 아무런 차이점이 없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학습이 뭐라면 그냥 이렇게 사실 목록을 그냥 쌓아 올리는 것이라면. 알겠지? 그래서 첫 문장이 좀 빡세고 어려웠어요. 가정법, 서술형 그리고 어법도 나올 수 있는 문장입니다. 내가 속상한 건 뭐냐면, 그래, 공부는 그게 아니잖아. 이런 게 아니잖아. 그치? 그냥 아는 것을 쌓아나가는 게 아니란 말이야. 어? 그런데 아는 것을 쌓아나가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에 대한 정보라던가 내지는 완전히 새로운 것, 이거 차이에 이게 갭이 굉장히 커요. 차이가 크다고. 근데 그걸 모르는 학생들이나 엄마들이나 선생님들이 되게 많아. 난 너무 황당한 거야. 공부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배운다라고 하는 거는 계속해서 사고의 확장이거든. 내가 제대로 알고 있나 모르고 있나도 끊임없이 계속 확인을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난이도를 높여가면서 계속 확인하고 또 모르는 거 다시 설명 듣고 생각하고 풀어내고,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다들 뭐 어떤 식으로 얘기하는 줄 알아? 저는 중앙영문법 3800제를 3번 돌렸어요. 여러분들 중에서도 분명 그런 사람 있을 거예요. 그치? 저는 어휘 끝을 뭐 5번 돌렸어요. 아니, 접시냐? 왜 돌려? 어? 책을 왜 돌려? 그거 돌린다고 그게 쌓여지니? 안 쌓여져요. 근데 그런 말을 되게 자랑스럽게 하는 아이들, 학부모님들, 선생님들이 계시단 말이야. 전혀 그렇지 않아. 응? 전혀 그렇게 한다고 해서 될 게 아니야. 공부는, 학습이라는 거는 굉장히 섬세한 과정이에요. 근데 그렇게 별로 좋지도 않은 그런 문제집을 막 이렇게 여러 번 돌렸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도대체 어떻게 공부했는데, 그 깊이가 중요한 거거든요. 모르는 것을 알아가는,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렇지 않고 저는 풀었어요. 계속 많이 풀었어요. 몇 번이나 풀었어요. 이제 알아요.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효과가 있는 사람은 보통 한 학년에 한 2%에 해당하는 정말 유니콘 같은, 딱 듣자마자 모든 걸 다 아는 <laughs> 그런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런 친구들한테만 해당되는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정말 이것의 차이를 좀 알아야 되는데 말이지. 응? 분명 공부는 그런 게 아니다. 그냥 사실을 축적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 알았어야 되는데 참 몰라.
Each fact. 각각의 사실들, 우리가 배우는 각각의 사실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것은 would simply be stored separately. 개별적으로 단순히 저장될 것이다. 각 사실들은. 그래서 너네들이 그거를 연결을 잘 못해. 여러분 중학교 때를 생각해 보세요. 이 문법들이 각 단원마다 이렇게 두 개씩 해가지고 너희들이 공부해야 되는 문법들이 있을 거야. 근데 이게 쫙 연결이 되면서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뭐 이렇게 해서 쫙 연결이 되는 게 아니고 2과에서 명사적 용법 했으면 8과에서 부사적 용법 나오고 한 4과에서 형용사적 용법이 나오고 해서 그거를 연결시키기가 어려워. 나는 정말 그게 이상한 거야. 문법도 흐름을 타야 되는데 그냥 쌓기만 하는 것인가? 애들이 다 기억하고 있을까? 아니요. 너네는 시험을 보면서 빠르게 잊어요. 시험 보면서 너무 힘들었거든. <laughs> 빨리 잊어야 돼. 머리를 털어내야 돼. <laughs> 그런 상황이거든. 그래서 나는 정말 왜 그냥 자꾸 지식을 축적한다고 그렇게만 생각하는 것인가? 이 교과서를 만드는 사람들조차도 굉장히 속상할 때가 많아요. 근데 자, 지금 여기 뒤에 나옵니다. According to connectionist theory. However, 그러나 연결주의 이론에 따르면 지금 내가 하는 말이 그거예요. 지금 봐봐. 그냥 여러분들이 배웠던 사실은 개별적으로 단순히 저장만 돼도 thank you야. 저장이 안 돼. <laughs> 이해를 기반으로 해서 확실하게 학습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수업만 듣고 문제 풀고 안다는 느낌으로 시험을 이제 치러내고 그리고 다 까먹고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개별적으로 단순히 저장만 돼도 thank you인데 사실은 그렇게 저장이 되지도 않고 사실은 연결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 새로 배우는 것을. 그래서 그러나 연결주의에 따르면 our knowledge, 우리의 지식이라고 하는 거는 조직이 됩니다. 조직돼서 수동태지. 그래서 뭐가 돼요? Patterns of activity, 활동의 패턴으로 조직이 됩니다. And each time we learn something new. 자, 여기서 each time은 뭐랑 같아요? Every time이랑 같죠. 그쵸? 뭐 할 때마다 혹은 whenever도 될 수 있겠네요. 그죠? 뭐 할 때마다 we learn something new. 자, thing으로 끝나면 뒤에서 형용사 꾸며주죠. 우리가 뭔가 새로운 것을 배울 때마다 we have to modify. 우리는 수정해야 합니다. The old patterns. 오래된 패턴. 그 이전의 패턴을, 기존의 패턴을 수정해야만 해요. So as to 뭐 하기 위해. 자, 이거는 in order to랑 같죠. 그죠?
그렇지만 여러분, so as나 in order도 생략되고 그냥 부사적 용법으로 목적으로 쓰일 수 있지요. 그래서 뭐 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존의 패턴을 수정해야 될까요? 바로 keep the old material. 자, 그 이전의 자료를 유지하기 위해 우리의 두뇌 속에 while adding the new information. 새로운 정보를 추가하면서 이전의 자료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 기존의 패턴들, the old 패턴을 수정해야만 합니다. 오, 이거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는, 자, 봐봐봐. 여러분들이 맨 처음에 관계 대명사를 배워. 관계 대명사를 배워. 그래서 관계 대명사에서 주격 관계 대명사를 배워. 그러면 그 다음에 목적격 관계 대명사를 배워. 야, 이거 그냥 쌓여지는 걸까요? 아니야. 아니야. 자, 이거 뭐야? 이거는 관계 대명사 다음에 주어가 없을 때, 주어가 없고 이렇게 될 때. 이게 주격 관계 대명사인데 우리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가서 이제 관계대명사 뒤에 주어 동사 있고 목적어가 없을 땐 목적격 관계대명사 이런 식으로 원래 알고 있던 패턴을 수정해야만 돼. 왜냐하면 새 정보를 넣었잖아, 머릿속에. 그러니까 원래 있던 이 오래된 자료를 유지하면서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우리는 원래 알고 있던 패턴을 수정해야 하는 거라고. 이런 상황인데 그냥 진도만 주구장창 나가고, 어? 그냥 문제집을 뭐 몇 바퀴를 돌렸고, 내가 아주 화가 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야. 문제집 몇 번 돌렸다는 소리 나한테 하지 마. 그건 진짜 아닌 거야. 그리고 여러분들도 앞으로도 생각하고 계세요. 여기 이 수업 듣는 사람들 중에서는 지금 고2도 있을 것이고 고3도 있을 거예요. 재수를 준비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며 고3을 준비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죠. 근데 이때 내가 새로운 것을 배운다. 이거 또 외워야 되네, 또 공부해야 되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원래 본인이 갖고 있던 것을 수정하면서 더 발전시킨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어느 주의 이론에 따른 것입니까? 바로 Connectionist Theory, 연결주의 이론에 따르는 거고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 문장 요지 문장이었어요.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이해해 주셨길 바랍니다. The adjustment, adjustment라고 하면은 조정이죠, 조정.
근데 이 조정이 are clearly smallest. 명백하게, 분명히 가장 적습니다. 언제? 언제? When the new information is only slightly new. 이 새로운 정보가 아주 약간만 새 것일 때는 그 조정은 굉장히 적대요. 아주 적대요. 최고로 적대요. 여기 최상급이니까. 근데 when it is compatible with what we already know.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과 compatible with 하면 양립하다. 같이 서 있을 수 있다라는 소리지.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같이 양립할 수 있을 때, 있어서 그래서 so that 그 결과죠. 그 결과 the old patterns 그 기존의 패턴이 필요로 해요. Only a little bit of adjustment. 그냥 약간의 그런 조정을 필요로 할 때, 뭐 하기 위해서? To accommodate the new knowledge. 그 새로운 지식을 수용하기 위해서 약간의 조정만을 필요로 한다면 바로 그때는 이 조정은 가장 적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봐. 내가 아까 앞에서도 관계대명사 얘기했잖아. 그치? 우리가 일단 관계대명사에서 배워요. 두 문장에서 어떤 명사가 나왔는데 그 명사가 주어랑 같아. 그러면 얘는 이제 관계대명사가 되고, 그쵸? 그래서 뒤에 주어가 없이 동사가 나온단 말이야. 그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다가, 어? 근데 요 명사가, 앞 문장의 명사가 요 목적어예요. 목적어랑 같아요. 그러면 이 목적어를 없애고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오게 되죠. 이런 거는 그냥 패턴 수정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기존의 패턴을 수정하면 되는 겁니다. 이건 비교적 그래도 쉬운 편이에요. 근데 여러분, 부정사에서 <laughs> <laughs> 자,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할 때 여러분 이거 외우느라고 뒤지죠? <laughs> 되게 많이 힘들어한다고 여러분들 내가 알아요. 이거는 완전 여러분들한테 새로운 지식처럼 보여서 그런데 사실 이거 새로운 지식이 아니에요. 명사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고 형용사에 대해서 알고 있고 부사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은 충분히 알 수 있거든. 근데 이걸 모르니까 기존의 지식이 없으니까 새로운 지식이 왔을 때 이걸 다시 암기하고 연결을 못 시키니까 너무 힘든 거야. 응? 무슨 소린지 알겠지? 근데 내가 지금도 얘기하지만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과 양립할 수 있어서 그래서 그냥 약간의 조정만 필요하다. 약간의 조정만 필요하다. 그럴 때는 조정은 명백하게 제일 적고, 그쵸? 그러니까 우리는 쉽게 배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if we are trying to understand, 만약에 우리가 이해하려고 애쓰고 있다면 무엇을? Something totally new, 완전히 새로운 것을 이해하려고 하고 있다면, however 나왔네요. 완전 지금 반대 상황이죠. Totally, totally new잖아, 그치? 아까 여기에서 뭐였어요? Slightly new였는데 totally new, 완전 새로운 것을 우리가 이해하려고 애쓴다면, 그렇다면 we need to, 우리는 뭐 할 필요가 있어요? Make larger adjustment. 더 큰 조정을 해야만 합니다. 무엇에? To the unit of the patterns we already have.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그 패턴들. 자, 지금 이거 목적어가 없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패턴의 단위에 대해 더 큰 조정을 해야 할 필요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것은, 자, 이 콤마하고 which잖아, 그지? 요 콤마 which는 무엇이 선행사인지 여러분들 딱 보시면 아실 수 있지 않을까요? 바로 앞에 나오는 앞문장이에요, 앞문장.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패턴을 더 크게 조정하는 것은, 그것은 요구합니다. 무엇을? Changing the strength of large numbers of connection in our brain. 우리의 뇌에 있는 수많은, large numbers of라서 수많은 그런 연결, 우리 뇌의 수많은 연결의 강도를, strength, 그 강도를 이제 변경해야 하고, 변경하는 것을 요구하고. 알았지? 무슨 소리인지 알겠지? 우리 뇌에서 막 연결돼 있을 거 아니야. 막 연결돼 있는데 그 연결의 강도를 변경하고, 변경하는 것을 요구하고, and this is a difficult, tiring process. 그리고 이것은 이라고 했는데, 자, 이것은 앞에 나오는 바로 changing the strength of large numbers of connections in our brain. 우리의 뇌에 있는 많은 연결의 강도를 바꾸는 것. 이것은 아주 어렵고 힘든 피곤한 과정이다 라고 하면서 끝납니다. 여러분, 공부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문제 좀 몇 번 풀고 나 봤다, 나 풀었다, 나 끝났다 이런 걸로 끝나는 게 공부가 <laughs> 아닙니다. 알았지? 자, 이 지문 원래는 순서로 나왔었죠? 근데 지금 처음에 이제 내가 첫 문장부터 가정법이랑 이 양보절이 또 if로 시작하는 양보절이 있어서 굉장히 어려운 문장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어법하고 서술형 굉장히 중요하게 나올 수 있는 지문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어휘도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그런 지문이면서 그럼 어휘 한번 볼까요, 우리? 예쁘게 핑크색으로 해볼까? 어휘, difference 나왔습니다. Difference는 자, 동의어가 뭐가 있을까요? Distinction. Distinction이 있고요. 그리고 나서 contrast. 이런 차이, 대조점 이런 것으로 이제 볼 수 있고요. Separately라고 하면은 개별적으로 란 뜻입니다. 자, 이거는 individually. Individually. 그리고 이게 독립적으로 하는 independently. Independently. 이렇게 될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modify가 이게 수정하다잖아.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한 거는 다 좀 <laughs> 정말 공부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modify 그러면은 수정하다, alter, alter 그리고 adjust. 아까 계속 나왔었죠. adjustment, 그치? adjust. 그리고 compatible, compatible 양립할 수 있는, 이것도 아까 제가 그쵸 표시해놨죠. 양립할 수 있는. 그래서 같이 잘 있을 수 있다 뭐 이런 뜻이니까 이거는 같은 뜻을 찾기가 조금 어렵긴 한데 reconcilable, reconcilable 요거 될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나서 또 다른 거, 글쎄 그거 외에는 뭐 다른 게 막 보이진 않고요. 어휘 좀 잘 기억해 두시고 내용 잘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주제요로 나온다면, 자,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기존 지식과의 연관성에 따른 새로운 정보에 대한 뇌의 적응 과정. 자, 이게 바로 주제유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학습은 항상 새로운 지식을 쌓는 게 아니다라는 거, 이것 좀 잘 기억하시고 항상 여러분들이 배웠던 것을 확장해 나가고 살짝 조정하거나 많이 조정하면서 또 받아들이고 한다는 것, 이거 꼭 기억해 두세요. 나는 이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수능을 위해서 공부를 했지만 지금 공부한 것들은 또 대학교에 가서 여러분들이 연결해서 지식을 쌓을 때, 대학에서의 지식을 쌓을 때 또 연결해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토대가 될 겁니다. 분명히 그러합니다. 말씀드렸어요. 자, 여기까지 해서 36번 수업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37번에서 뵐게요.